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그린급식에 대해 알려드릴 6학년 라온누리 산모름입니다. 여러분, 그린급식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그린급식이란 성장, 책임감, 생태시민, 친환경, 자연에 대한 예절의 약자로 개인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넘어서 지구환경까지 생각하는 삶의 태도를 그린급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린급식은 왜 먹어야 하는 걸까요? 먼저 잘못된 식습관을 바로잡아 건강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식 위주의 음식을 먹으면 체력을 떨어뜨리고 청소년 비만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채식을 하면 이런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지구온난화를 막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린급식이 늘어나면 공장식 축산과 과도한 육식을 줄여 온실가스 배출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만 있는 그린급식. 여러분도 그린급식을 한 번쯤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저희 라온누리가 그린급식을 주제로 활동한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직접 그린급식 식단을 짜보고 그 식단 중에서 가능한 메뉴를 뽑아 그린급식을 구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린급식에 대한 생각을 포스트잇에 적어 모아 서로의 의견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린급식뿐만 아니라 급식을 남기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는 라온누리의 생각에 따라 급식 잔반 남기지 않기 캠페인을 하였습니다. 한 달 동안 매일 급식을 먹은 여부를 기록한 후 급식을 가장 많이 빠지지 않고 먹은 학생들에게 선물 학용품을 주는 캠페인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라온누리의 활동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활동들로 그린급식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활동들을 반이나 집에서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6학년 라온누리 산모등이었습니다.